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강함의 함인경 변호사입니다. 솔직 후기를 남겼는데 펜션 주인으로부터 신상을 털렸다. 그에 대한 대응법은? 이런 주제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 펜션 주인은 이른바 개인정보 유출을 저지른 셈입니다. 온라인상에 타인의 개인정보를 유포를 한 경우 흔히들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을 떠올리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개인정보보호법은 개인정보 처리자, 즉 권한을 가지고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기관이나 그 사람이 정보를 유출했을 때만 처벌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펜션 주인이 만약에 개인정보 처리자로 볼 수 있는 경우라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펜션을 이용을 할 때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서명이나 체크를 만약에 하셨다면 그때는 펜션 주인이 개인정보 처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정보 처리자는 그 목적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만 그 개인정보를 이용을 할 수 있을 뿐 목적 외의 용도로 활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제3자에게 제공을 하는 것도 엄하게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정도로 사실 형량이 아주 무거운 범죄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펜션 주인이 이러한 개인정보 처리의 책임과는 무관하다. 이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을 적용할 수가 없고 정보통신망법 위반을 검토를 해야 합니다. 정보통신망법이라고 하는 것은 정보통신망에 의해서 처리되거나 보관 또는 이제 전송되는 타인의 정보 유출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만일 이를 위반을 해서 타인의 비밀을 침해하거나 도용하거나 누설하는 경우에는 정보통신망법 제49조 위반이 됩니다. 개인정보법 위반이랑 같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정도로 이게 형량이 상당히 이제 센 범죄입니다. 그런데 이때 정보통신망법 49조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타인의 정보, 타인의 비밀을 어떻게 취득을 했는지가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펜션 주인이 해킹이라든지 그 고객이 이용했던 컴퓨터 내에 정보가 남아있어서 로그인을 해서 아이디를 알아냈다거나 이렇게 불법적으로 이제 타인의 비밀에 해당하는 아이디라든지 이름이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주소라든지 이렇게 타인의 비밀을 알아낸 것을 이제 유출을 하게 될 경우에는 정보통신망법 49조 위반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 노트나 이런 부분으로 이름과 연락처를 이제 제공을 했고 그 부분을 만약에 유출을 했을 경우에는 이러한 정보통신망법 49조 위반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사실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민사적으로 손해를 얼만큼 입었다라는 것을 고객이 입증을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고객이 그 민사소송으로 이제 손해를 입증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안에 따라 이제 다시 재검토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솔직 후기를 남긴 이용자의 신상을 펜션 주인이 유포를 한 것이기 때문에 흔히 알고 있는 그 정보통신망법 제70조에 해당하는 사이버 명예훼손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솔직 후기를 이렇게 이용자가 남겼더라, 이렇게 사실을 만약에 적시를 할 경우에도 그 이용자를 비방할 목적으로 펜션 주인이 소위 말하는 신상털이를 만약에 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70조 1항에 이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성립을 할 수가 있고요. 이용자 신상 정보를 이제 남기면서 만약에 거기에 덧붙여서 허위사실 유포를 했다, 명예훼손을 할 경우에는 70조 2항 위반으로 1항보다 이제 더 무거운 이제 처벌을 받게 되므로 경우에 따라서는 그 정보통신망법 제70조 1항 위반인지 2항 위반인지를 또 검토를 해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